중국 초인열전 제3탄. 뭐 하는 걸까요? 포크레인으로 뭔가를 바늘에 넣으려고 하네요. 쏙. 와, 정말 코어 힘이 장난 아닙니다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이빨 다 나갑니다. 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기괴한 대륙기인 스타일. 어우 어우. 이분은 뭐 하시나요? 드라군이었네요. 오, 이번 것은 좀 기대되네요. 휘리릭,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을까요? 이건 쉽네요. 대단합니다. 설마 저기에 넣나요? 와. 대륙 땅도 넓은데 주차장 좀 크게 빼면 좋을 텐데요. 하여튼 대단한 실력이네요.